안녕하세요. 토지김 박사입니다. 엊그저께 이어서 오늘도 가벼운 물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각기일이 9월 27일이네요. 아직까지 한 달 정도는 남았습니다만은 이 정도 좀 여유가 좀 남아야 좀 살펴볼 수도 있는 시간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여유 있는 상태에서 한번 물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전라북도 군산시 소룡동이요. 제가 지난번에도 군산에 있는 물건들을 좀 소액으로 아주 부담없이 투자할 만한 물건들을 한번 분석해 보고 있는데요. 주거용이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입찰하는 금액 외에 추가로 임차인으로 인한 추가 부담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그런 부분을 좀 중요하게 판단을 해보고, 나머지는 이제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직접 제 의견에 들으시고 공감이 가시면은 또 투자하실 의향이 있으시면은 현장을 한번 조사를 해보시고, 소액으로 얼마 몇백만 원, 심지어는 작은 금액의 수익이 생기더라도 경험도 쌓을 겸 그런 취지로 한번 현장을 한번 돌아보시면은 그래도 실력이 조금씩 쌓이면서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룡동이라고 하는 곳이 있네요. 명성타운에 있는 5층인데 503호인데 타운치고는 좀 저층 아파트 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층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엘리베이터는 없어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5층이라면은 실제로 좀 왔다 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지방에 있는 중소도시다 보니까 건물 면적이 전용이 18평인데도 지금 최저 매각 가격이 3천만 원에서 이렇게 감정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30% 유찰이 되고 나서 두 번이 유찰이 됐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혹시 임차인이 있는 보증금을 추가로 인수해야 되는 그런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그런 부담이 별로 없다는 생각이 들면은요, 현지 부동산하고 이제 좀 입지 조사를 통해 가지고 가격을 최대한 이제 무조건 낮게 쓰면은 또 낙찰이 안 되니까 어느 정도 선에서 입찰을 해서 또 내가 매각을 하거나 보유하다가 매각하고 하면서 또 빠져나올 때의 어떤 수익을 좀 실현을 할 수 있는 그 캐파를 생각을 하고 이런 물건은 좀 가볍게 생각하고 투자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건물은 6층 중에서 5층인데 사용된 지가 벌써 지어진 지가 한 30년 가까이 돼 가네요. 그죠? 92년도에 지어갖고 감정가격이 토지 건물 합해가지고 약 3천만 원 정도 이렇게 돼 있고, 역시 임차인이 오정희라고 하는 임차인이 있네요. 임차인이 있는데 전입일자가 2020년 1월 29일이네요. 2020년 1월 29일인데 등기부에 보면은 건저당이 중부새마을금고, 건저당이 2018년도에 건저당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오정희 씨가 전입을 했네요. 임차인으로서 전입을 했으면은 일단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배당금은 발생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설령 이 오정희 씨가 배당을 최우선 변제금이라도 배당을 받고 싶으면은 이 배당 요구라도 했었어야 되는데 그거조차도 하지 않은 걸 보면은요, 이 오정희 씨에 대한 부분은 보증금에 대한 부담은 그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건저당 채권자인 중부새마을금고가 채무를 안 갚아서 이 물건이 경매에 나온 것으로 보이고요. 참고로 위치가 어딘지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군산 시내에서 약간 서쪽에 위치해 있네요. 그죠? 월명호수라고 이렇게 아주 이쁘게 보이는 호수가 산 밑에 딱 있네요. 경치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월명호수가 있고, 오른쪽에 군산 이제 일반 산업단지와 가까이 있는 군산 서쪽에 있는 곳이고, 그래도 구시가지고, 큰 본시가지에서는 조금 외곽에 나와 있는 곳입니다만은, 요 인근에 이 부동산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사실 저도 자세하게 알 수가 없고, 저도 여기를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 동네가 어떻다 저떻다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그리고 제가 전국에 있는 그런 주택단지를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머지 부분은 관심이 있는 생각이 드시면은 직접 현지 조사를 통해 가지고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시세보다 조금 싸게 팔고 수익을 실현하는 방식으로 생각을 하고 이런 물건은 투자를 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물건은 요 정도로 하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제 블로그 오시면은요, 요 물건에 대한 체크를 해 놓을 테니까 유튜브 URL하고 연결을 링크를 시켜 놓을 테니까는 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혹시 또 제가 착오로 표현을 잘못한 부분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는요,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이나 궁금하신 분은 별도로 의견을 달아주시면은 참 고맙겠습니다. 다음 물건을 한번 볼까요? 2020 6410이라는 물건을 한번 찾아볼까요? 2020 6410. 이게 무슨 상황이죠? 인터넷 연결이 없다고 되어 있네요. 잠시만요. 네, 연결이 됐다고 합니다. 연결이 됐는데도 가끔씩 이렇게 끊기네요. 이 물건도 2020-6410 이 물건도 군산시 나운동인데요. 나운동에 있는 동산 진주아파트 11층인데 1110호입니다. 1110호이고 이 물건은 건물 면적이 전용 17.866평이니까는 전용 18평, 요즘 아파트로 하면은 24평형이죠. 24평형이죠. 예. 그리고 요것은 아파트인데 이거 역시 가격이 5천만 원으로 평가되어 있고요. 이거 역시 아까 30년 정도 다 되어가는 아파트인데 일단 아파트가 되어져 있는 그림을 한번 살짝 살펴볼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물건 소개했던 것은 명성타운 아파트 이쪽이고, 얘는 월명호수 바로 옆에 있는 곳이네요. 그죠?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 여기가 나름 호수를 옆에 두고 호수 조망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저는 여기 방향으로 보면은 조망은 없을 것 같네요. 그죠? 조망은 없더라도 가까이 호수를 두고 있다는 것은 또 도시민으로서는 또 상당히 좀 로망이 될 수도 있는 곳이죠. 그죠? 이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24평형인데 요 물건은 또 한번 임차인 관계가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유찰이 됐네요. 3,500, 1,500으로 해서 5천만 원이 되어 있고 임차인 양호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채무자 겸 소유자의 부친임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버지라고 되어 있는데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고 전입일자는 2016년입니다. 그런데 2016년 5월에 전입을 하셨고 건저당은 삼성화재에서 건저당은 2016년 4월에 했네요. 그래서 대항력 자체가 없습니다. 비록 아버지일지라도 아버지라고 했는데 채무자임 소유자가 그래도 또 딸인 것 같은데 성이 김씨네요. 김씨인데 이게 맞는 말인지 안 맞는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를 한번 살펴볼까요? 그러면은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면은 뭔가 좀 있겠죠. 그죠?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조금 키워 보겠습니다. 여기에 양호철 씨는 채무자 겸 소유자의 부친이라고 명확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명확하게 되어 있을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이 서류에서 명확하게 되어 있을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굳이 의심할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요 양호철 씨라는 분은 배당 요구도 하지도 않았고 전입일자도 선순위 소멸 말소 기준 등기보다도 더 이후에 전입을 했기 때문에 부담해야 되는 금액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5천만 원이 시세가 맞는지, 그리고 3,500까지 떨어졌는데 아마도 요 중간 사이에 누군가가 또 입찰이 들어오겠죠. 그죠? 날짜가 9월 13일인데 한 2주는 더 남았네요. 2, 3주 정도 남았죠. 그죠? 그 정도 보시고 요 일대 시세를 한번 조사를 해 보시면은 단지 정보 한번 볼까요? 이야기 나온 김에.
단지 정보의 시세 실거래가 74평방미터, 81평방미터 정도 되겠죠. 그죠? 81이나 82. 요것도 A, B, O 유형별로 이렇게 한번 자세히 좀 구분을 해서 살펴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74로 되어 있으면은 여기가 59평방미터네요. 그죠? 59평방미터. 아까 물건이 59평방미터였죠? 예. 59평방미터, 그게 17점 몇이었으니까는, 예, 24평형이요. 예, 맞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물건 시세는 5,300 정도 되는데, 이 물건의 이제 시세하고 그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 금액하고 그 차이를 잘 감안을 하셔가지고 내가 예상 수익을 한 어느 정도로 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물건의 투자 계획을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 두 가지 물건을 가볍게 분석을 해봤고요. 주거용 물건에 대해서 이렇게 가벼운 물건, 금액이 좀 작은 것을 위주로 한번 제가 쭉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이유는요. 큰 물건이나 작은 물건이나 사실은 일을 하는 것은 똑같은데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 입장에서는 큰 물건으로 시작을 하시면은 상당히 심리적인 부담이 되고 하기 때문에 일단 작은 물건부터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 보시면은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요, 또 아파트를 그리고 부동산 경매 물건들을 보는 시각이 많이 좀 실력이 늘어서 투자하는 데 있어 가지고 상당히 좀 수월하게 미래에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가벼운 물건 위주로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